코리아 유라시아 평화 원정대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뉴스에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내용인데요. 독일의 통일의 상징 베를린에서 시작되어 여러 유럽 국가를 거쳐 북한을 통해 서울에 도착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안타깝게도 북한을 통과하지 못하여 통일의 길이 열리지 못했지만 그 의의가 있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 도착지가 바로 서울이었다는 점인데요. 강화도의 역사적인 중요성과 그 통일과의 밀접한 관련해서 강화도가 도착지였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강화도는 어떠한 역사적 중요성과 어떠한 통일과의 밀접한 관련이 있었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역사적 중요성에 대해, 두 번째는 평화 전망대에 대한 간략한 소개, 세 번째는 이제 대한민국 현 주소, 그리고 네 번째는 대한민국에 대한 미래 전망에 대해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강화도의 역사적 중요성입니다. 강화도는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로 큰 섬입니다. 하지만 산지가 낮고 토지가 넓어 섬이라고 생각하시기 어려운 분들도 계실 텐데요. 선사시대 그리고 조선시대 그리고 현재까지 강화도는 우리나라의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강화도를 지배하기 위한 삼국의 경쟁과 더불어 팔만대장경 그리고 강화도 조약까지 체결하기까지 우리나라의 중요한 역사적 흐름을 담고 있는 강화도이기 때문에 더욱더 세분화해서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평화전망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평화전망대는 타 지역에서는 전망하기 힘든 이북의 독특한 문화 생태를 아주 가까운 곳에서 느낄 수 있고 비교할 수 있는 곳으로 2008년 9월 5일에 열었습니다. 그리고 지하와 4층에는 군부대 전용 시설이 있으며 1층에는 토산품실과 게스트룸이 있으며 2층에는 고성능 망원경과 남북의 현황을 볼 수 있는 전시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층에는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시설과 흐린 날씨에도 볼 수 있도록 스크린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통일에 대한 건데요. 현재 국어사전에는 통일이란 말은 두 집단이 한 집단으로 뭉쳐져서 이제 경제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그 단계를 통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어느 한 그 언론 매체가 보도를 했는데 저희 대한민국의 반 이상인 대한민국의 65%가 이제 통일을 해야 한다. 하지만 이제 통일을 지금 현재 바로 해야 한다. 이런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일
그래서 통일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있지만 이제 조금 더 개선을 시켜야 하는 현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대한민국의 전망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우선 통일 이전과 통일 이후로 나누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통일 이전에는 현재 대한민국 국민들은 아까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절반 이상이 지금 불안감을 가지고 있고 꼭 그 중요성에 대해 그 통일의 중요성에 대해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국 사람들의 인식을 개선해 줘야 합니다. 그러한 예로는 이렇게 강화도의 평화 전망대와 같은 시설을 준비하여 사람들의 인식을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통일 이후에는 이제 북한 사람들이 내려와서 이제 같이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강화도는 북한과 가장 밀접한, 가장 가까운 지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일 이후에 가장 먼저 문화가 융합할 수 있는 곳으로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북한의 생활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고 왔을 때 더 제대로 잘 해줄 수 있는 그 시설과 제도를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마치면서 저희는 강화도의 역사적 중요성과 통일과 밀접된 관련성을 공부하게 되었고요. 이번 체험을 통해서 첫째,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봄으로써 북한 주민들에 관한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자 합니다. 둘째, 사람들 또는 해설사와 같은 분들과 간단한 대화를 통하여 그리고 강화도 주민들과 대화를 통하여 강화도의 주민들에 대한 한국 그 통일의 인식을 더욱 잘 알고자 합니다. 끝으로 현대1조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